안녕하십니까. 파란황소입니다. 지금
매화가 만발했습니다.
정동원길 타고 정동원 하우스 JTW 우주총동원에 가는 중입니다. 같이 보시겠습니다.
네. 여기는 어딘가요?
여기는 제2주차장, 동쪽 주차장이 되겠습니다.
동편 주차장인가요?
약 300m 앞
네.
화장실이 있네요.
좌회전입니다.
예전에도 화장실은 있었지요.
아니, 화장실이 있고요.
오늘 평일이라 차가 그리 많지는 않는데,
차가 좀 있네요. 차는 있고요.
오랜만에 왔는데 그다지 크게 변한 건 아직 모르겠습니다.
컨테이너가, 회색 컨테이너가 있고요.
여기는 제1주차장 서편.
서편 주차장은 차가 좀 있네요.
그러네요. 나무 사이에도 차를 세워놓은 거 보니까 오전에 차가 좀 있었던 모양인데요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자, 금오산 랜드 보이죠?
그렇네요.
저기서 유턴 하겠습니다.
금오산 여기서 유턴하면 됩니까?
유턴. 원래는 법적으로는 안 되는데,
왜 안 되죠? 요 금오산랜드 들어가는 길인데요.
유턴은 안 되고 좌회전은 되는데 유턴은 안 되죠.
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
자, 여기서
좌회전 해갖고 들어가면 되지요. 저거는 아직까지 안 붙여놨네요.
아, 그러네요.
여름에 그래 됐는데 이제 끝난 건가요?
저게 붙이면 불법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안 붙이고 있겠죠.
불법이나요? 왜 그렇죠?
그런데 왜 카메라가 이래요?